<clears throat> 자, the perspectives that researchers, consultants, coaches, and athletes have about confidence share common elements related to athletes' fundamental faith in their readiness to perform their best. 자, 이건 관점인데 관계대명사를 꾸며주네. 자, 리서처, 연구원들, 그 다음에 상담사들, 그리고 코치, 그리고 운동선수들이지. 이만큼들이 자신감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관점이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무슨격 관계대명사? 목적격이지. 여기 관점이 있을 거 아니야. Perspectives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앞으로 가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런 관점은 어떤 공통 요소를 공유한다. 첫 번째 문법상은 뭘 물어보는 거예요? 주어, 동사, 수일치 물어보는 거지? 운동선수들의 근본적인 믿음과 관련된 공통 요소를 공유한다. 근데 어떤 믿음이야? 자, 그들의 최고로 perform, 어떠한 것을 수행하는 할 그들의 준비 상태에 대한 근본적인 이 믿음과 관련된 공통 요소를 공유한다. 여러분도 한 번씩 그런 생각 있잖아. 나는 자다가 일어나서 벌떡 일어나서 공부하면 제일로 내가 공부가 잘 됐을 때로 나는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다. 라는 상상을 한 번씩 해보지. <laughs> 이게 상상이다. 근데 운동선수들은 자신감이 한번 넘친다고 해봐. 운동선수들이. 아, 나 이렇게 밥 먹다가도 경기장 가면 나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자, 뭐, 그리고 코치들도 마찬가지고 상담사들, 연구원들, 얘네들도 다 마찬가지야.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관점이 자신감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관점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자신 있으면 그렇게 뭐 바로 뛰어들었어도 준비 상태가 딱 되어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지. 좀 이해됐죠? Drawn on these diverse viewpoints, we define confidence as athletes' belief in their ability to achieve their goals and fully realize their ability. 일단 여기서 하나 좀 숙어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게, draw가 이때는 무엇 무엇을, draw on이 무엇 무엇을 이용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면 이제 drawn이냐, drawing이냐, 분사구문의 문제이지. 그럼 능동이냐 수동이냐 문제이잖아. 이런 거 할 때, 즉 두 문장 중에 분사구문의 맨 앞에 이 분사에다가 밑줄 쳐놓고 문법 상황을 물어보는 거는 능수동이란 말이야. 근데 이 주어하고 주어는 빨리 뒷문장의 주어를 갖다가 대입을 해야 되잖아. 이렇게. 자, 우리의 입장에서 이런 다양한 관점을 이용하는 것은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이잖아. 수동이 되면 안 되잖아. 이게 drawing이야, drawing. 이걸 바꿔줘야 돼. 능수동 문제. 자, 이런 다양한 관점을 이용할 때 우리는 자신감을 이런 걸로 정의한다. 이런 뜻이지. 뭐로써? 운동선수들의 믿음. 자, 그들의 목표를 성취할 하는 운동선수들의 믿음으로 정의를 한다. 그리고 완전히 그들의 능력에 대해서 완전히 깨닫는 이런 능력으로 정의를 한다. to부정사, to부정사 병렬인데. 근데 얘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다 밑줄을 그어놓고 문법 문제 물어보는 게 맞아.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능수동 자신 없잖아. 이게 더 중요하지. 이거 주어, 이거 뭐지? 병렬 연결 물어보는 것보다 이런 거에 대해 밑줄 그어보는 게 맞지. <clears throat> Athletes who have confidence are able to be positive, motivated, intense, focused, and emotionally in control when they need to be. 자, 주격관계대명사로 꾸며주죠. 운동선수들 해서 어떤 운동선수들이냐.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운동선수들은 be able to네. positive, 긍정적이다. motivated. 자, 동기부여를 받는다. 그 다음에 intensive, 열정적이다. focused, 집중한다. 그리고 감정적으로 통제를 한다. 그들이 필요할 때. 해석은 됐어. 뭐 해석도 어렵지 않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주어, 여기서는 지금 주격관계대명사 who냐 which냐의 문제였는데 운동선수 사람이니까 who가 돼야 되지. 응. 얘가 주어잖아. 응. 얘가 주어야. 주어 동사 수일치를 두 가지 포인트에서 물어볼 수 있어. 첫 번째 포인트는 관계대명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 이것도 has가 아니고 have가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주어하고 동사. 얘가 진짜 동사잖아. 아가. athletes. 복수니까 is가 나오면 안 되고 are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 수일치를 얼마든지 물어볼 수 있는 거야.
Athletes with this belief are able to stay confident even when they are not performing well. 자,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운동선수들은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이게 자신 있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형용사 자리 많잖아. 오케이, stay 다음에 형용사 나와야 돼. confidently라고 나오면 안 돼. 오케이? 그래서 지금 그걸 물어보는 거거든. stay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보어, 형용사 보어를 가지고 와. 자, 심지어 그들이 자, 잘 뭐 이렇게 기량을 발휘하지 않을 때에도. The confident athletes are not negative and uncertain in difficult competition, and they are not overconfident in easy competition. 아주 좋은 말 써놨네. 자, <coughs> 자신감이 넘치는 운동선수들은 부정적이지도 않고 그 다음에 불확신하지도 않는다. 어려운 경기에서도. 그리고 그들은 과신하지도 않는다. 이런 뜻이죠. 자, 쉬운 경기에서도. 그렇지. Confidence 이게 명사형이야. Confidence also encourages athletes to seek out pressure situations and to view difficult conditions and tough opponents as challengers to pursue. 그러니까 자신감은 encourage, 장려한다. 운동선수들이 자, 이런 압박을 주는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는 상황이라는 거지. 압박을 주는 상황을 추구하고 찾도록. 그리고 자, to부정사, to부정사 병렬 연결이지. 자, 어려운 상태나 아니면 힘든 상대방이지. 즉, 추구해야 할 도전으로서 어려운 상태나 힘든 상대방을 view, 보도록 장려한다. 그래서 얘는 to부정사, to부정사 병렬 그걸 물어봅니다.